저는 결혼 이 년 차 삼십 대 초반에 직장을 다니고 있는 남자입니다. 부부 사이에 아이는 없고 처음부터 자녀 계획이 없이 결혼을 했어요. 제가 다니는 직장이 사무실에서 컴퓨터 업무를 하는 일이 아니라 현장에서 몸으로 일을 하는 데다 일감이 들어오는 대로 쳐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매달 버는 돈의 편차가 조금은 심한 편이에요. 정말 일이 없고 적게 버는 달에는 기본 월급 비슷하게 삼백만 원 정도를 벌 수 있고 일이 많이 들어오는 달에는 팔백에서 주말도 쉬지 못하고 일을 할 때는 천만 원 이상 법니다. 대학은 나오지 못했고 이십 대 초반 군대 다녀온 뒤로 이 일을 시작해서 나이에 비해 경력도 있고 기술도 있어서 앞으로도 밥 굶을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허튼 짓 한 적도 없고 나름 열심히 저축하며 돈 모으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 년 전 결혼할 때 순전히 제 힘으로 경기도의 마흔 평대 전세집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대출도 하나 없이 전부 현금으로요. 아내는 저와 동갑이고 친한 친구의 소개로 만났어요. 결혼할 당시에 아내는 평범한 사무직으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직장 생활에 너무 지쳤고 회사에서 찝쩍거리는 나이 많은 부장 때문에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만두고 당분간 공부를 하면서 공인중개사 준비를 하고 싶다고 하길래 제가 하는 일과 약간의 접점도 있고 일단 평생 할 수 있는 전문직이라는 생각에 전적으로 밀어줄 테니 한번 도전해보라고 했습니다. 제 연봉이 적은 편이 아니라서 아내와 맞벌이를 하지 않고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했고 일 년이건 이 년이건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아내를 지원해 줄 수 있다는 생각이었어요. 결혼식 올리고 딱 석 달 후에 아내는 회사를 그만두었고 그 뒤로 지금까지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내는 집에서 전업주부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 전업주부지 전업주부 세계에도 인사고과가 있었다면 진작에 잘리고도 남았을 거예요. 진짜 더는 이렇게는 못 살겠고 아내에게는 이미 이혼을 통보한 상태입니다. 이혼 이야기를 들은 아내가 재산 분할이니 위자료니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하고 있는데 저는 저대로 할 말이 있고 충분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싸울 생각이에요. 이십 대 초반부터 힘든 현장 일을 업으로 삼은 채 살았기 때문에 또래 여자친구를 사귀어 보지도 못한 채 이십 대를 보냈어요. 중간중간 소개팅을 몇 번 해본 적도 있었지만 제가 하는 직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젊은 여자분들은 대부분 싫어하시더라고요. 저는 일 년의 대부분의 시간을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고 전문적인 기술이 있는 숙련된 기능공입니다. 팀으로 구성되어 일을 하고 있고 아무리 일이 없는 달에도 일정 금액 이상의 월급은 최소 금액으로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생계가 어려워질 염려도 없어요. 분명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고 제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주변 사람들에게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자 보통 노가다꾼이라는 한마디로 제 직업을 평가하시더라고요. 물론 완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저는 아무 일이나 하면서 몸으로 때우는 사람이 아니라 특별한 기술을 갖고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래도 이 바닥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그냥 별다를 것 없는 노가다꾼으로 인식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대 초반 중반에는 연애 경험이 거의 없었고 친구의 소개로 지금의 아내를 만났는데 직업에 대한 편견이 없어 보여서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이혼을 하게 된 지금의 상황이지만 저는 아내를 정말 사랑했었고 지금도 그 마음이 조금은 남아있어요. 그래서 결혼 생활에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항상 제가 먼저 양보했었고 혼자 버티고 삭히면서 아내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면 모조리 제가 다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제가 조금 힘들더라도 아내가 몸도 마음도 편한 것 같으면 저도 행복했으니까요. 직업의 특성상 저는 평일 새벽 일찍 출근 준비를 합니다. 현장에 따라 작업 진행 상황에 따라 조금씩은 다를 수도 있지만 보통 해가 뜨지 않는 새벽에 출근을 해요. 일곱 시 전에 현장 도착을 해서 아침을 시작하고 오후 다섯 시면 정상 퇴근 시간이지만 보통은 일곱 시, 아홉 시까지 작업이 연장되는 날도 많습니다. 업무 특성상 아침, 점심을 현장 식당에서 해결하고 연장 근무를 하는 날에는 저녁까지 먹고 들어갑니다. 항상 아내에게 연락을 자주 했었고 늦는 날엔 조금 늦어진다는 이야기를 매번 해줬어요. 퇴근 후에 집에 도착해서 씻고 소파에 앉으면 몸이 너무나도 피곤해서 절로 눈이 감깁니다. 다섯 시에 퇴근한 날에는 제가 아내와 먹을 저녁 준비를 하고 설거지까지 제 몫이에요. 아내는 결혼 전에도 요리를 해본 적이 거의 없다고 했고 결혼 후에도 요리는 물론 설거지 같은 주방일 하는 것을 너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일하러 나갔을 때 아내는 배달 음식을 주로 먹었고 저녁 아홉 시쯤 늦게 퇴근하는 날에는 저녁까지 치킨, 피자 같은 음식으로 먹는 날이 대부분이었어요. 요리하는 것도 힘들고 뒷정리에 설거지까지 힘들어했기 때문에 직접 밥을 차려 먹는 날은 이 년 동안 손에 꼽았습니다. 아내는 저와 결혼하기 전까지 처가 댁에 살면서 모든 집안일은 장모님이 다 해주셨다고 해요. 라면 끓이는 것조차 장모님께서 다 해주셨다고 하더니 정말 아무것도 할 줄 모릅니다. 사실 집안일이라는 것이 엄청 힘들고 어려운 일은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십 대 초반부터 집을 나와 독립해서 살았고 다른 지역에 있는 현장에 일을 하러 갈 때는 숙소 생활도 오래 했었습니다. 밥을 직접 해먹는 일은 드물었지만 청소하고 빨래는 예전부터 직접 했었죠. 제 아내도 조금만 스스로 움직인다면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본인이 아무것도 할 의지가 없기 때문에 강요할 수가 없었어요. 대화는 신혼 초부터 많이 해오고 있습니다. 내가 도와줄 테니 같이 작은 일부터 해보자고 해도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시킨다면서 화를 내고 성질을 부리는 바람에 그 모습이 보기 싫어서 제가 알아서 하고 있어요. 새벽에 제가 출근할 때는 아내는 이불 속에서 자고 있습니다. 어차피 현장 근처의 식당에서 아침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내가 늦잠을 자는 건 상관없어요. 하지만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도 여전히 이불 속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잠을 잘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지만 보통 이불 속에서 티비를 보거나 핸드폰을 보고 있죠. 제가 다섯 시에 퇴근하는 날에도 저녁 준비를 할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씻고 저 혼자서 저녁 준비를 다 한 뒤에 아내를 부르면 그제서야 겨우 나와서 몇 숟갈 뜨고는 본인 식사가 끝나면 그릇도 식탁 위에 그대로 내팽겨치고 다시 이불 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저는 혼자 치우고 설거지하고 뒷정리까지 다 마무리한 뒤에 쉴 수 있습니다. 배달 음식을 더 좋아하는 아내는 저녁을 먹는 둥 마는 둥하고는 야식이 먹고 싶다든지 과일 같은 후식을 먹고 싶다고 해요. 물론 이불 속에서요. 그러면 제가 거실 소파에서 티비를 보다 말고 아내에게 간식을 준비해서 가져다 줍니다. 아내는 침대에서 그대로 먹고 접시를 방바닥에 둔 채 잠이 들어버리면 또 제가 혼자 치우고 정리까지 다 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살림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여러 번 일을 시키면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에요. 저는 하루 종일 힘들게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조차 편히 쉬질 못합니다. 공인중개사 공부를 한다면서 이 년 동안 집에 들어앉아서 집안 일을 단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새벽 출근길에 저를 배웅해준 적도 없고 추운 날 더운 날 밖에서 일을 하는 저를 위해서 저녁 밥상을 차려놓은 적도 없고 빨래 청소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것도 단 한 번도 없었고 정작 그렇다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출근하고 나면 열한 시, 열두 시에 일어나서 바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어요. 먹고 나면 일회용 배달 용기들을 제대로 정리조차 하지 않은 채 그대로 식탁 위에 올려둡니다. 평소에는 집이 더러운 걸 보기 싫어서 제가 바로바로 정리하지만 한번 다른 지역으로 이 주 동안 출장을 간 적 있었는데 그때 돌아오니 집안 꼴이 말이 아니었어요. 온갖 쓰레기는 집안에 가득 쌓여 있고 빨래통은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각종 배달 음식들과 말라붙은 치킨뼈가 미라처럼 굳어 있었는데 진짜 비위가 너무 상해서 치우는데 고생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때 아내에게 왜 집을 치우지 않냐고 물었더니 자기는 더러운 건 손대기도 싫고 힘들고 귀찮아서 하기 싫답니다. 빨래를 안 해놓으면 당장 입을 옷이 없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면 돈도 잘 버는데 새 옷 사서 입으라는 사람이에요. 주말에는 일을 안 하는 날엔 보통 혼자 마트에 갑니다. 일주일치 식료품도 사고 생필품도 필요하지만 평소에 아내가 장을 전혀 볼 생각이 없으니 주말에 제가 가야만 해요. 아내는 마트에 가는 건 끔찍하게 귀찮아하지만 제가 장을 봐온 날에는 뭘 사왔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가면서 트집 잡고 잔소리를 해요. 세일 품목이 아닌 걸 샀거나 더 저렴한 것이 있는데 비싼 물건을 사왔을 때는 왜 이런 걸 맘대로 사왔냐고 화를 버럭버럭 냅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간식이 아니라 다른 맛을 사왔을 때도 미친 사람처럼 화를 내길래 그러면 마트에 갈 때 같이 가서 직접 고르라고 하면 하기 싫은 걸 강요한다며 울고불고 화를 내요. 저랑 작은 말다툼이라도 있을 때면 아내는 매사에 감정적으로 대하고 말문이 막히면 울어버리니까 대화로 풀 수가 없습니다. 한 번은 아내에게 말라붙은 그릇은 설거지하는 것이 너무 힘드니 먹으면 바로 설거지를 하던지 아니면 싱크대에 물을 담아놓으라고 했어요.
제 말을 잘 듣지도 않는 아내가 어느 날 퇴근하고 돌아와 보니 그릇을 전부 싱크대에 물 받아서 담가뒀길래 기특하다 생각하며 설거지하려고 손을 집어넣었다가 접시 사이에 과도를 같이 넣어놔서 제 손이 찔린 적이 있었어요. 생각보다 깊게 찔려서 피가 철철 나는 상황이었는데 당장 내일도 일을 하러 나가야 했기 때문에 응급실에 가서 꿰매야겠다 생각했죠. 그때도 아내는 제가 피를 흘리는 걸 뻔히 알고 있었으면서 옷 갈아입고 나가기 귀찮다는 핑계로 이불 속에 들어앉아 입으로만 조심 좀 하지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결혼하고 처음으로 아내에게 화를 냈고 아내는 제가 부주의해서 다쳐놓고 자기에게 화를 낸다며 또 울고불고 난리를 피우더군요. 저는 대화가 불가능하다 생각해서 혼자 택시를 잡아타고 응급실로 갔고 손바닥을 여섯 번을 꿰매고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은 일을 할 수 없었고 오래 쉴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이틀 후부터 다시 출근했어요. 하지만 제가 손을 다친 상황에서도 아내는 평소처럼 아무 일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퇴근하고 돌아와서 청소하고 집안일을 혼자 다 했습니다. 역시나 무리를 해서 그런지 꿰맨 곳이 며칠 만에 실밥이 터지고 염증이 생겨서 다시 병원으로 가서 재수술을 받아야 했어요. 제가 이런 상황인데도 아내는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시키지도 않은 일을 하느라고 왜 사서 고생이냐는 소리를 하는 사람입니다. 예전부터 저는 혼자 자취를 하며 살았기 때문에 집안 일을 바로바로 하지 않으면 직성이 풀리지 않아요. 특히 설거지나 청소는 눈에 더러운 것이 보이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다쳐서 손을 잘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었지만 아내는 끝까지 자기가 한다는 말은 절대 하지 않더라고요. 다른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하기 싫은데 어떡할 거냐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생활을 하니 아내는 결혼 전보다 삼십 킬로그램이 쪘어요. 그래도 예전에는 사회생활도 하고 퇴근하고 헬스장도 종종 다녔던 사람인데 지금은 매일 먹고 자고 전혀 움직이질 않으니 살이 이렇게 찔 수밖에 없더라고요. 한 번은 아내의 핸드폰에서 하루 얼마나 걷는지 살펴본 적이 있는데 평균 백 걸음을 넘게 걷는 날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살 빼라고 잔소리한 적 한 번도 없고 아내가 스스로 깨닫고 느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내 본인도 자각했는지 몇 달 전에 운동을 해야겠다며 아파트 앞 헬스장에서 피티를 끊더라고요. 한 번에 오만 원짜리였는데 이십 번을 결제하면 십만 원을 할인해준다고 해서 구십만 원을 일시불로 긁고 돌아왔어요. 아내가 운동만 하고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다면 그깟 돈이 문제겠냐 생각했지만 처음에 딱 두 번 운동하고 온 뒤로는 전혀 가질 않았습니다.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상가라서 집 현관문 열고 걸어서 오 분 정도 걸리는데도 귀찮아서 가기 싫답니다. 그럼 운동 이제 안 할 거니까 가서 환불이라도 받아오라고 했더니 자기는 창피해서 가기 싫다고 저보고 환불 받아오라더군요. 그깟 돈 때문에 아내를 쪽팔리게 할 거냐면서 화를 내고 자기는 아쉬울 거 없으니 그런 일 시키지 말랍니다.
처음에는 아내를 믿고 기다렸고 곧 정신 차리고 공부해서 자격증을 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올해 들어서는 책 펴고 공부하는 모습을 본 적도 없고 문제집에는 이미 먼지가 뽀얗게 쌓여 있습니다. 웬만해서 잔소리를 안 하려고 참고 살았는데 너무 답답한 마음에 아내에게 집안일은 내가 할 수 있으니까 공부라도 조금씩 시작해보라고 했지만 또다시 자기한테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강요하려 한다면서 불같이 화를 내고 대화를 거부하더라고요. 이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참아주고 집안일도 맡아 하면서 정신 차리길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호의를 베풀어주면 고마워해야 하는데 그게 당연히 본인이 누려야 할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장인 장모를 비롯해서 본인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가 집안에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다는 것을 굉장한 자랑처럼 떠들고 다녀요. 당연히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저를 불쌍한 호구라고 생각할 테고 아내가 떠벌린 이야기들은 돌고 돌아서 제 귀에 들어오게 마련입니다. 장인 장모조차 제가 집안일까지 다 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귀한 딸을 데려갔으면 고생시키지 말라는 소리뿐이에요. 한 번은 참다 못해서 아내에게 부부가 같이 살기 위해서는 나가서 돈을 벌어오든지 아니면 집안일을 하든지 제가 부부가 살고 싶다고 아내가 살고 싶다고 아내는 제 이야기를 듣자마자 자기가 왜 그렇게 살아야 하냐고 나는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서 상대방에게 굽신거리고 맞출 이유 없다고 하더라고요. 항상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저를 이기려고만 하고 본인 자존심을 끝까지 세우기 때문에 간단한 부부 사이의 대화조차 어렵습니다. 이런저런 결혼 생활에 있어서 불만 사항들을 이야기하면 아내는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고 모든 일의 원인이 저한테 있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가정을 깨고 싶지 않았고 아내가 언젠가는 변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참고 살고 있었는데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얼마 전 저녁 아홉 시까지 일을 하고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왔는데 아내는 안방에서 자고 있고 식탁 위에는 아내가 먹다 남은 배달 음식이 그대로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안방 문을 열고 이불 속에 들어있는 아내를 본 순간 제 머릿속에 아주 끔찍한 생각이 들면서 스스로 충동을 제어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대로 집에 있다가는 제가 큰 사고를 칠 것 같아서 순간 제 스스로 너무 무서웠어요. 그날 그대로 집을 나와버렸고 다음날 아내에게 당신과 이혼을 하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내는 제게 결혼 전에는 사탕 발림으로 다 해줄 것처럼 굴더니 이제 와서 마음이 바뀐 거냐고 화를 내고 욕을 하더라고요. 나중에는 장인어른이 집까지 찾아와 제 멱살을 잡고 당장이라도 주먹을 날릴 기세로 본인 딸 평생을 책임지겠다 해놓고 전부 거짓이었냐며 형편없는 자식이라 욕을 하셨죠. 너가 내 딸 책임져 남자가 한 입으로 두말하지 말게 먹여 살리겠다고 했으면 끝까지 해야지 아내와 그 집안 사람들에게 뭐라고 욕을 먹더라도 이혼을 하는 것만이 제 살 길이다 생각했고 끝까지 택을 굽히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재산 분할로 지금 살고 있는 신혼집 전세금을 빼서 달라고 했고 이혼 요구 때문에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며 위자료를 이천만 원 달라 하더군요. 지금까지 이 년 동안 제가 그 집 딸을 먹여 살리다시피 했는데 이건 해도 너무한 강도 같은 처사라고 생각했어요. 납득할 수 있는 금액이면 빨리 줘버리고 관계를 정리하고 싶었지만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요구 때문에 저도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아내가 지난 이 년간 배우자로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다는 것은 제 핸드폰에 있는 대화 내용으로 충분히 증명이 가능했고 이제 남은 일은 법정 싸움뿐인 것 같아요. 아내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참으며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싶었는데 더 이상은 제 수명을 깎아먹는 짓이라 생각해서 못하겠습니다. 차라리 남은 평생 혼자 사는 한이 있어도 식충이나 다름없는 저 인간 먹여 살리고 싶지 않아요. 장인 장모께서 본인들 딸이 손 하나 까딱 안 하도록 키워놨으니 앞으로 책임지시고 딸 먹여 살리시길 바랄게요. 처음에는 이혼하는 아내에게 미안해서 적당히 줄 건 주고 끝내려고 했지만 이제는 마음이 바뀌어서 어떻게든 한 푼도 주지 않고 끝낼 겁니다. 그동안 너무 힘들었지만 아내와 별거하고 혼자 사는 지금이 너무 편하고 행복하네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말단 공무원 여자입니다. 제가 잘못한 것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묻고자 이렇게 글을 적습니다. 저와 남친은 둘 다 공무원이고 같은 직종에 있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저희 결혼에 대한 지원은 누구에게도 받지 않았습니다. 둘이 모은 돈으로 투룸 전세 얻고 혼수는 제가 자취하며 쓰던 것들로 최대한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 때문에 결혼은 없던 것으로 하게 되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셔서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엄마 이렇게 함께 살았습니다. 저는 외동이고요. 몇 년 전에 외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고 저희 집은 명절에 외할아버지 차례를 지냅니다. 외할아버지는 저에게 아빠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결혼 후에도 명절 차례뿐만 아니라 외할아버지 기일의 제사에도 꼭 참석을 해서 외할머니, 엄마와 함께 제사 음식도 하고 제사도 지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런데 제가 결혼을 해서 만약에 명절에 시댁에 있어야 해서 노쇠하신 할머니와 엄마가 둘이서 쓸쓸하게 차례를 지낸다고 한다면 저는 못 견디게 슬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친에게 이런 사실을 다시 한번 전부 말하고 명절 두 번 중에서 한 번은 시댁에 가고 한 번은 친정에 가자 이렇게 얘기를 꺼냈습니다. 남친은 명절에는 시댁에 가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말하더라고요. 저는 남친에게 그럼 명절 당일 우리 각자 집으로 가서 차례를 지내는 것이 어떨까 하고 제안을 했습니다. 어차피 차례는 명절 당일 아침 일찍 지내는 것이니 내가 할아버지 차례를 지내고 바로 시댁으로 가겠다는 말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명절에는 남친이 시댁에서 차례를 지내고 바로 저희 집으로 오는 것으로 하자고 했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과 남친 집은 사십 분 거리입니다. 남친은 제 얘기를 듣고 명절 당일에는 시댁에 와야 한다고 딱 잘라 말하더라고요. 저희 할아버지 기일에 제사는 지내더라도 명절에는 시댁 차례를 지내라는 말이었어요. 명절 당일 며느리 없이 아들이 시댁에 있으면 어른들이 뭐라고 생각하시겠냐고 하며 저의 제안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일축해 버렸습니다. 명절에 며느리는 시댁에서 차례를 지내는 것으로 자기는 어려서부터 보고 자랐고 그것이 우리나라 전통이고 현실이라고 하더니 결혼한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와 같은 생각이라고 하더라고요. 남친에게 솔직히 말했습니다. 나는 얼굴도 모르는 분을 차례 지내기 위해서 명절에 우리 할아버지께 음식 차려서 인사드리는 것을 못하게 되는 것은 싫다. 내가 시댁 차례 지낼 때 절을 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꼭 있어야 하냐? 그럼 나는 평생 명절마다 우리 할아버지 차례도 못 지내고 시댁 조상님들 차례를 지내야 하는 것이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문제로 얘기를 하다가 서로 감정 상하고 했지만 좀처럼 의견 차이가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결혼 후에 시댁에 방문하는 횟수를 딱히 정해두고 싶지 않았어요. 명절이나 생신, 어버이날 같은 때는 좋은 마음으로 시댁에 찾아가는 것은 좋죠. 하지만 그 외에 주기적으로 한 달에 몇 번 또는 일 년에 몇 번 이런 식으로 횟수가 정해져 있다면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았습니다. 부모님을 찾아뵙는 것은 좋은 마음으로 찾아뵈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정해진 룰에 의해 그 횟수를 꼭 채워야 하는 의무감으로 어른들을 찾아뵙는다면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이런 얘기를 나누다가 남친은 최소 한 달에 한 번은 부모님을 찾아뵈어야 할 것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렇게 가고 싶으면 남친 혼자 가면 되지 않겠냐고 했더니 자기 혼자 가면 부모님이 뭐라고 생각하시겠냐고 하더라고요. 남친 어머니께서도 결혼 후에 한 달에 두 번을 오라고 하셨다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게 되더라고요. 거기다 더 스트레스 받는 것은 저희가 바빠서 한 달에 두 번 못 가면 시부모님이 저희 신혼집으로 오신다고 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남친이 저희 집에 잘하길 바라지 않습니다. 강요로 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처가에 찾아가는 횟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저희 집은 제가 잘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후에 돈 관리도 각자 월급 각자 관리하기로 했는데 저는 남친이 자기 돈으로 시댁에 얼마를 드리든 선물을 사드리든 여행을 보내드리든 아무 상관 안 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돈 문제에 있어서는 남친도 제 월급에 대해서는 전혀 터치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고 생활비와 저축할 돈 각출하기로 하는 것에 있어서는 전혀 의견 충돌이 없었습니다. 이런 점으로 따져봤을 때 나는 개인적이고 남친은 그렇지 않아서 서로 의견이 충돌하는 부분이 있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지도 않았어요. 남친은 자기도 처가에 자주 갈 테니 저도 시댁에 잘하길 바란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것인데 저는 제 남편이 꼭 저희 집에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희 엄마와 할머니한테는 내가 잘하면 되는 것이고 그냥 내 아빠 역할까지 해주셨던 할아버지를 명절에 내가 음식 차려서 차례 지내드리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남친이랑 최근까지 의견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다가 또 얘기를 하게 되었는데 매번 하던 패턴대로 대화가 이어져 나갔죠. 남친은 제가 시댁에 대한 마음가짐 빼고는 성격도 활발하고 요리도 잘하고 자기에게 잘해줘서 좋다고 하더니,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하자면 우리나라 여자들은 명절에 당연히 시댁을 가고 시댁에 희생을 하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 상식이라고? 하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저는 사랑하는 남편에게 희생할 수는 있어도 시부모님과 시댁 식구들에게 희생할 생각은 전혀 없거든요. 저도 남친이 너무 좋은데 이제는 어쩔 수 없겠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런 상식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부 가지고 있는 것이 확실하냐? 그건 남자가 집 마련해서 결혼했을 때 통하는 상식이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세상이 많이 바뀐 것은 모르고 남자 쪽에서 꼭 집을 해오던 부모님 세대에나 있었던 일을 현재의 상식이라고 착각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직업이 같으니 남친도 마찬가지지만 나 정말 민원인들 상대할 때는 많이 힘들고 박봉이기는 하지만 안정된 직장 다니고 있고 결혼 못해서 안달난 사람도 아니라고 했어요. 그런데 나는 오빠에게 희생이나 양보를 바란 적 없지 않냐고, 그냥 각자 집에 잘하자 이건데 이런 것마저도 안 통하면 내 인생 바쳐서 시댁 식구들에게 충성해야 할 것 같아서 결혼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양가에 도움받은 것도 없이 결혼하려는 마당에 나도 내 조상이 있고 나도 내 할아버지 차례 지내고 싶고 같은 돈을 버는데 명절에 내 할아버지 못 모시고 시댁 차례를 지내야 한다면 이건 정말 가부장적 시대에도 없었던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빠가 말하는 것은 과거와 현재 어느 시대에도 없던 상식이고 그냥 착각일 뿐이라고 말하면서 확실히 말하는데 이제는 오빠가 내 의견을 받아준다고 해도 오빠에게 너무 실망해서 우리 결혼 못할 것 같다고 말했네요. 꼭 그래야겠냐고 묻길래 그렇다고 했더니 알았다고 먼저 일어나더니 남친은 며칠 동안 저에게 전화와 문자로 다시 생각해달라, 너의 의견을 받아들이겠다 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은 안 되겠다고 말했고요. 이젠 남친도 저에게 거의 연락하지 않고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비혼주의는 아니어서 어차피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될 것이라서 여러분께 묻는데요. 제가 남친에게 잘못된 논리로 말한 것이 있나요? 다른 남친을 만나게 되더라도 제 생각을 바꿀 마음은 전혀 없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궁금해서 많은 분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